마 오랫동안 기다리셨습니다.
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.
박수! 이 코로나를 끌어가기 위해서 우리가 특별 기획한 우리 영충쇼, 오늘 함께하신 여러분 모두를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. 다시 한번 열렬한 박수 함성.
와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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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우. 저는 엔젤 영, 영에서 네.
저는 저는 충제이입니다.
네.
인사드립니다.
웃음 참기 챌린지 들어갑니다.
갑자기요?
네.
How to clean up a house.
노래 한 곡 듣고 갈까요?
여호와께 돌아가자.
네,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
후! 감사합니다.
영충쇼, 영충쇼의 삼행시를 지어주면 되는군요.
네.
영, 충, 쇼!
영적으로 충만한 showtime. 어,
어, 어, 영충쇼의 본질은 바로 우리 신앙생활에 대한 궁금증과 어디 가서 또 물어보기도 또 거시기 하고 또 물어보면 또 믿음 없는 사람처럼 보일 것 같고, 그래서 우리가 익명으로 우리가 이제 신청을 받고요. 익명으로 그 사연, 그 고민들을 풀어주는 쇼가 바로 영충쇼입니다. 영적으로 충만해지는 쇼.
이 조언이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요.
네. 아, 너무너무 감사하고요. 많은 참여와 세종시 만남로 십 지하 일 층으로 오시면 우리가 생방송으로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.